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자동차가 아닌 현대자동차가 선보인 완전히 새로운 형태의 럭셔리, 바로 이천이십육 현대 요트를 소개합니다. 자동차로 세계를 놀라게 했던 현대가 이제 바다 위에서도 혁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요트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움직이는 하이엔드 리빙 공간이라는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외관부터 보면 현대 요트는 유려한 곡선과 날카로운 직선이 절묘하게 어우러진 디자인으로 미래적인 감각을 자랑합니다. 자동차 디자인에서 영감을 받은 공기역학적 선체 라인은 바람과 파도를 가르며 매끄럽게 항해하도록 설계되었죠. 전면부의 엘이디 조명은 제네시스 라이트 시그니처를 연상시키며 밤바다에서도 고급스러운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엔진 성능은 그야말로 하이브리드 혁신의 결정체입니다. 디젤과 전기 모터가 결합된 듀얼 파워 시스템이 탑재되어 강력한 추진력과 놀라운 정숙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최고 속도는 약 사십 노트, 한화로 약 시속 칠십사 킬로미터에 달하며 배출가스를 최소화한 친환경 설계로 바다를 해치지 않는 지속가능한 기술을 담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내부는 제네시스 지구십의 실내 디자인 철학을 바탕으로 만들어졌으며 최고급 나파 가죽, 천연 원목, 알루미늄 디테일이 어우러져 우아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전면부에는 파노라마 뷰가 가능한 대형 창이 설치되어 탑승자는 마치 바다 위의 호텔에서 휴식을 취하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죠. 자동 조명 조절, 에이아이 기반 기후 제어 시스템, 그리고 쓰리디 오디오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바다 위에서도 완벽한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현대는 새로운 기준을 세웠습니다. 스마트 자율항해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복잡한 해상 상황에서도 스스로 항로를 조정하며 안전하게 운항합니다. 또한 위성 기반의 실시간 해양 정보 시스템이 적용되어 기상 변화나 해류를 자동으로 분석해 최적의 경로를 찾아줍니다. 안전성은 물론 최우선입니다. 충돌 방지 레이더, 자동 정박 시스템, 비상 탈출 지원 장치까지 모두 탑재되어 있으며 비상 상황 시 드론 기반 구조 신호 시스템도 자동으로 작동합니다. 가격은 약 삼백만 달러, 한화로 약 사십억 원대부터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쟁 모델로는 렉서스 요트 엘와이 육오공, 그리고 벤틀리 마린 프로젝트 등이 거론되지만 현대 요트는 그 중에서도 가장 현대적인 감각과 기술적인 완성도를 자랑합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요트는 단순한 럭셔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바다 위에서 새로운 라이프스타일을 제시하는 혁신과 품격의 결정체입니다. 바다를 사랑하는 이들에게, 그리고 진정한 여유를 아는 이들에게 현대가 선물하는 완벽한 작품이죠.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현대 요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에도 더 놀라운 럭셔리 모빌리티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